어린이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준다 했으니까.
먹힌 건 알지만 선입금 한번 넣어보지.
맞지? 다다다다님 이거 가족여행 간 거 아니고 강원랜드 간 거 맞지? <laughs> 이러거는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좋은 모습으로 보답드릴게요. 크크로 빙빵뽕. 돌아온 피캔디 서바이버 패스는 네, 하려고 이거 노래도 다 맹글었었는데 가사를 다 적어놨었는데 제 생각보다 메모를 좀 하는 스타일이더라고요. 저는 메모를 잘 안 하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. 제가 메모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어. <gasps>
메모를 열심히 하지만 메모한 걸 다음에 안 봄.
아다다다님 공 하나 지었어야 되는데 그냥 온 거예요? <laughs> 맞지? 맞지? 일학원원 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서성서성? 내가 맘에 드나 혹시? 저 외롭지 않아요. 솔로 인생 N년차입니다. N년차. 외로운 걸 모를 나이지. <laughs> 대연자. 맞다.
오르마무 뽀르마무 마법을 배우러 왔다.
이곳이 호그와트 마법학교인가요?
나도 할 거 하다가 지금 안 하는 중이에요.
어린이는 못하는 거고 트수들은 쉬는 거고.
알았어, 알았어. 우리 트수들은 쉬는 거지. 알았어요, 알았어. 우리 트수들 그럼 평균이 어떤데? 당연히 쉬고 있는 거지. 내가 알지.
틀리 갈아 끼우시는데 보태세요. 천만 원 보태드릴게요. 크크루 간식은 역시 양갱.
양갱, 모나카 좋지. 부드러운 거 먹어야지, 부드러운 거. 와, 저기 완전 보급 개꿀이네. 뭐야? 싸움 구경. 이거 뭐야? 다들 화염병 하나씩 들고 뭐야? 야, 꼼.
오씨. 눈과 함께 사라졌어. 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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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 잘 가고 토니. 내가 느낌 왔다 했지, 느낌 왔다 했지. 근데 조끼가 요즘엔 그냥 나 무조건 화염병 던지네. 샥샥 샥샥. 화염병과 소화기 대결. 얘까지 잡으면 이거 하나 던져놓고 이제 내가 <laughs> 불맛 보여줘. 아! 뽀린걸 먹튀라고 했던 사람 나와. 나 이거 성공. 나 이거 성공. 내가 눌러도 되는 거야? 미션 성공! <laughs> 좋은 모습에 좋은 결과.